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독거미 개봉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35,000, 34,000원? 35,000원 그 정도 줬던 것 같고, 이렇게 키보드 본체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그레이우드 V4 스위치랑 puller, 그리고 USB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설명서도 있네요. 케이스가 있어서 30,000원대지만 케이스가 있는 게 마음에 드네요. 상당히 깔끔한 느낌의, 저는 스타트렉 그 컬러로 구매를 했는데 괜찮네요. 생각보다 실물로 보니까 깔끔하고 이쁜 것 같습니다. 부드러운 그런 느낌의 재질입니다. 키캡 좀만 살펴볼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PBT이고 이중사출은 아닌 것 같고 dye-sub인 것 같아요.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레이니만큼은 무겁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무게는 갖고 있습니다. 적당한 무게감을 갖고 있어서 약간 가벼운 편에 속하긴 하는데 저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오른쪽에 있네요. 특이하게 윈도우, 안드로이드 중간이겠죠? 윈도우니까 윈도우로 해놓고, 여기 사이드까지 불이 이렇게 들어오네요. 보이시나요? 이게 카메라에는 잘 안 당기는데 실제로 보면 상당히 멋지게 불빛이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네. 뭐지? 이렇게 치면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네, 요거 이쁘네요. 크게 관심은 없지만, 네, 이거는 약간 알록달록 들어오는 거고, 치면 전 이게 이쁜 것 같아요. 도롱 도롱. 그리고 요거는 임의로 들어오는 거고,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오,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보라색, 파란색, 옅은 보라. 이거는 RGB. 전 개인적으로 끄는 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 블루 이것도 바꿀 수 있다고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Function 하고 left shift 이건가? 요게 깜빡깜빡 거리는 게 보이시죠? 네. 그리고 요거는 모르겠네. 꺼져 있는 건가? 약간 좀 RGB가 변경되는 거고, 저는 요게 이쁜 것 같아요. 깜빡깜빡. 네, 뭐 이 정도입니다. 이거 끄는 것도 있고, 저 개인적으로 이게 이쁜 것 같아요. 이 정도로 하고 타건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이 잘 잡혀 있어요. 잘 잡혀 있어서 다만 스크래치 소리가 약간 들려서 이거는 윤활을 약간 해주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타건감은 매우 깔끔한 플라스틱 느낌의 타건음을 들려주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면 매우 만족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만족스럽다는 생각이 드는데 가격이 또 35,000원 혹은 그보다도 더 저렴하게 저는 한 34,000원 줬던 것 같아요. 이 정도 가격이면 가성비로는 정말 최고 아닌가 싶습니다. 사람들이 독거미 독거미 하는데 뭐 가격 대비로는 정말 좋은 게 맞는 것 같고요. 뭐 RGB까지 들어오니까 그런 거 반짝반짝 뭐 약간 그런 불빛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프로가 아니라 그냥 일반 모델로 구매를 했거든요. 이게 F87인데 프로를 굳이 구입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일반 F87이고 이 스위치가 그레이우드 V4 스위치로 오기 때문에 이미 스위치가 좋거든요. 사무실에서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어요. 스위치 소리가 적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사무실에서 쓴다고 하면은 저월백으로 사용하시면은 플라스틱에 저월백 설치해 놓은 게 있어서 그거 잠깐 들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거는 OG104이고 여기에 원래 아이스민트 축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걸 저월백으로 바꿔놨어요. 저월백 소리 타건음 들려드려 볼게요.
이렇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매우 뽀송뽀송한 느낌이에요. poppy하다고 해야 되나? 보글보글 거리는 그런 소리고, 일단은 소리보다 타건감이 이게 그 tactile 스위치다 보니까 누를 때 bump가 걸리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매우 적당하게 걸리기 때문에 linear보다는 훨씬 치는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소음이면 좀 재미없잖아요. 소리도 안 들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누르는 재미가 있어야 돼요. 저소음은 제 생각에는 저소음 linear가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고, 저소음 tactile은 매우 개성이 있다, 매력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독거미로 돌아오면, 만약에 한번 이 맛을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F87 모델 구매하셔도 충분합니다. 프로까지 갈 필요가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색상도 이건 스타트렉 색상인데 이거 매우 이쁘기 때문에 저는 이 디자인은 상당히 깔끔하고 마음에 듭니다. 가격 대비 생각하면은 뭐 사실 이런 폰트 같은 게 좀 들쭉날쭉한 것들은 있어요. 근데 어차피 뭐 폰트 각인 quality 보고 사는 게 아니라 가성비로 생각하시면, 그리고 무엇보다 stabilizer가 너무 잘 잡혀 있어가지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이 정도면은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돈은 아깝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아, 그리고 참고로 여기 ASD에 그 HMX 레이니에 끼어있던 HMX 바이올렛이 있어서 ASD에 끼워봤거든요. HMX 스위치 끼면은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이건 그레이우드. 차이가 느껴지시죠? 약간 또각또각 좋아하시는 분들은 HMX 껴서 사용하시면 한층 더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정말 안녕.